쌤이 그 뒤에 내 문제 해주셨지?
네.
이거는 뭐야? 풀었는데 틀렸던 거야?
이거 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일단 다시 풀어보다가
근데 다시 얘들아, 바이블 53페이지 펴라. 자, 바이블 53페이지에서 은찬이 16번부터 19번까지 다 되어 있어?
숙제 아니어서 듣기만 했는데
이거 숙제 아니었었어?
52쪽까지가 숙제였어.
아, 오케이. 야, 18번 봐봐. 민성아, 해도 돼?
네? 네.
18번에 언제야? 선생님이 뭐라고 설명해 주셨어? 어떻게 풀었는지 얘기해줘봐.
그쵸. 아, 근데 쌤 설명에 쌤이 설명하면서 푸는 동안 혼자 풀고 있었어가지고.
응. 그럼 너 풀이 얘기해줘봐.
그냥 그 OP랑 OQ 그리고 그 선분 그런 다음에 그 삼각형 이게 이등변 삼각형에다가
어. 어.
밑변이 R이니까 그거 이용해서 일단 OP 넓이 구해두고
어. OP에 뭐를 구했다고?
삼각형 OPA 넓이 구해두고 그런 다음에 그게
어. 잠깐만. 삼각형 OPA 말하는 거야, 지금?
네.
어.
그거 구해두고 그리고 이제 선분 OA 곱하기 그 높이 있잖아요. 그 P에서 내린 수선의 그것도 그걸 통해서 이제 수선의 발도 아니 수선의 발 높이도 구할 수 있으니까.
음. 어, 수선 내려서. 아, 오케이. 그러니까 두 높이 넓이 아니 밑변 높이에서 넓이가 같다 이용했다는 거야?
네.
저거 말고 다르게 푼 사람. 문제도 저렇게 했어?
네?
아마 선생님도 그렇게 설명하신 것 같은데 얘들아, 그거는 오케이 됐고요. 그거 말고 두 번째 설명할게. 1-18번에다가 그림 봐봐. 그림에서 얘들아, 니네가 이제 주황색 쪽에 집중을 하실 텐데 지금 삼각형이 일단 절반이니까 나 위에 부분만 볼게요. 아래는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고 삼각형 니네가 OPA 볼 것 같고 또 뭐 볼 거야?
B B B 무시하고 그러면 OPQ.
B? 아, B 무시하시고 지금 OPA 보이시죠 얘들아? 그 다음에 삼각형 하나 더 얘기할게. 민성, 여기가 지금 O, 여기가 P, 여기가 A죠.
네.
요것만 그릴게. 근데 여기가 지금 몇이야? 얘들아?
R이요.
R이죠? 그 다음 얘 몇이에요?
1이요.
1이죠? 그러면 얘도 지금 1이죠.
1.
이등변.
네.
그럼 이거 말고 주황색 삼각형 여기 위에 얹어볼게 얘들아. RPA 얹어볼게. 근데 RPA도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이등변 삼각형인 거 은찬이 이해했니? 이렇게 둘이 같은 거?
RPA 요놈도 얘들아 이쪽에서는 반지름의 역할을 하잖아. AP랑 AR이랑 지금 같잖아. 맞니?
네.
자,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수선 내려볼게. 그리고 요거를 민재야 쌤은 잠시 H라고 둘게. 그러면 저 H 길이 몇인지 구해봐 지금. 피타 쓰면 되잖아.
네.
음.
2분의 4 빼기
어.
2분의 R.
R 제곱.
H가 2분의 그거야?
아닌가요?
얘들아 저거 써봐.
루트 1 더하기 4 아닌데?
루트 맞아.
1
전체 루트가 들어가야지. 그죠? 1. 야, 여기가 몇인데?
더하기 2분의 R
2분의 1R이잖아. 그러면 여기 1제곱에서 그렇지 4분의 1R제곱을 빼줘야죠.
4분의 R 제곱.
써봐. H가 지금 저 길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2분의 4 빼기 R 제곱.
자, 그 다음에 내가 저렇게 두 삼각형 그렸는데 원재야 저 두 삼각형의 공통각 좀 찾아봐.
네.
공통각. 지금 우리가 OPA랑 RPA 했잖아. 이거 R이에요. RPA 그렸잖아. 공통각 뭐 있어? 딱 두 삼각형의 공통, 어?
Q
A 아니야, A?
R A R
요 각을 내가 잠시 X라고 둘게. 그럼 내가 저걸 X라고 공통각을 둔 이유가 뭘까? 어떻게 접근하려고 하는 걸까?
어, 그거.
뭐?
코사인 법칙.
네.
아니, 그니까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뭐죠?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넓이잖아.
넓이 구하면.
그러니까 그 밑에 두 개의 넓이면 결국에 여기서 우리는 RPA 넓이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근데 원재야 얘가 R이라며. 그럼 여기도 몇이었지?
R A
R이었지? 그럼 두 변 알고 뭘 알아야 저 넓이가 나와?
사인
sin x죠. 나 그래서 지금부터 sin x 할 건데 얘는 sin x랑 똑같죠? 확인해.
아
맞아?
왜요?
은찬, 요 기다란 삼각형 봐.
아,
sin x는 얘들아 뭐야? 밑변 1분의 보여?
2분의 1
h죠. 그러니까 얘가 h랑 같은 거야. 민재 이해했어?
네.
그럼 sin x 나왔네. 그럼 난 지금부터 저기 삼각형에 RPA에 한번 집중해보자고. 불러.
2분의 1.
어.
R X R R 제곱.
R제곱. 그치? 두 변이니까. 그 다음 곱하기 sin x죠. 그럼 얘 대신 얘 넣으면은 얘들아 요 식 자체가 R에 대해서 변하고 요 놈의 두 배 때린 게 지금 사각형 넓이잖아. 두 배 때리면 얘 없어지죠? 그럼 R제곱 루트 1마 4분의 1R제곱 나오죠.
네.
그리고 뭐 그 S를 뭐 하는 거 아니야? 나머지는 할 수 있겠죠? 저거 필기하세요.
뭐
저게 뭐.
아마 니네가 나중에 답지 보셔도 아까 원재가 푼 대로 그 넓이 공식 이용할 거야. 뭐 밑변 높이를 달리해서 같다. 그것도 좋은 풀인데 이것도 써보세요. 두 개의 공통각을 찾아서 푸는 거.
인찬이 이해했어? 두 변 끼인각 할 때 2분의 1 두 변 사인 끼인각 그렇게 우리가 배웠지? 정리하시고 다 된 사람 19번 보고 계세요. 인성 이해했어? 18번?
네.
민재 이해됐죠?
네.
다 된 사람 19번 보고 있어.
음.
문제 됐어?
네.
어. 야, 19번은 뭐 식 세워서 교점 구해서 그냥 하면 되는 문제거든요. 일단 까먹으실까봐. 야, 요거 뭐 구할 수 있죠? 기울기 지금 몇이죠? 2 증가, 3 떨어졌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3x y절편 3 요렇게 가시면 되죠? 이해했나? 그리고 이거 말고 니네 고등학교 1학년 때 했던 거 기억나냐? 얘들아?
네.
x절편분의 뭐야?
Y 절편.
X.
X 플러스 y 절편분의 y는 몇이다?
아, Y 절편 Y. 기울기 아닌데.
여기 우변에 뭐 써야 돼?
A,
1.
1이죠, 1.
A,
1 맞아. 왜냐면 여기다가 x절편 대입하면은 1이죠. 근데 x절편 뜻은 얘들아 y가 몇이지?
뭐지?
0이잖아. 그럼 얘 죽고 x절편분의 x절편 1이잖아. 오케이? 그래서 요런 식 있었어.
저 처음 보는데요?
있었어요. 근데 아무튼 요걸 쓰든 요걸 쓰든 요식 세우는 건 니들이 잘할 거고, 점 P라는 건 얘들아 요렇게 교점 요렇게 교점 하면은 점 P가 M에 대해서 N에 대해서 니들이 구할 수 있겠지. 그게 좀 복잡하고 짜증나지만 그건 할 수 있어. 교점 구하는 거니까 연립하시면 돼요. 근데 내가 지금 질문하고 싶은 거는 1번에서 뭐라 했냐면 P가 A로 간다. 2번에서 P가 B로 간다. 근데 얘들아 P가 A로 간다라는 게 무슨 뜻이야?
X좌표.
X좌표가 움직이는 거 맞아. 근데 너네 이거 아까 문제 풀 때 1번 보시면요 얘들아, 식이 N에 대해서 했어? 아니면 M에 대해서 했어?
네.
N.
네.
예?
그러니까 1번에서 지금 S 자체가 OP 그리고 거기 1까지 넓이잖아.
예. 예.
맞는가? 그러면 지금 P에 무슨 좌표를 보셔야 되는 거야? 넓이를 구하려면? 밑변은 1이고 높이가 어?
Y좌표.
X좌표.
아, X좌표.
X좌표, X좌표잖아.
높이 구해야 되니까.
근데 그 X좌표를 니네가 쓸 수 있는 게 N에 대해서 하나, M에 대해서 하나 이렇게 두 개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넓이식도 두 개 나오지 않았냐고.
아, 아니요. 그냥 P를 a, 2분의 3 더하기 a분의 3으로 두고
하나 나왔어? 2분의 잠깐만 A 콤마.
그러니까 처음에 저 그 선분 AB 그 뭐야 함수식 구하셨으니까 P를 a, 2분의 3 더하기 a분의 3으로 두고 그렇게 해서 풀었는데.
식 세운 거. 이거 말고 교점으로 하는 사람 혹시?
1번만 할 때 말하는 거예요?
1번이든 2번이든. 언제도 맞아. 쌤이 지금 얘기하는 게 뭐냐면 지금 점 P라는 게 얘들아, 점 P라는 게 두 직선의 교점이잖아요. 그럼 이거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니들이 지금 요 삼각형 넓이를 알아내려면 점 P에 X좌표가 높이 역할을 하니까 이 교점의 X좌표를 빼낼 수 있다는 거지. 근데 지금 미지수가 M이랑 N이 들어가 있잖아. 민성이 맞아? 그러면 이 교점의 X좌표가 N에 관련돼서 하나 나오고 M에 관련돼서도 답이 나오겠지. 되게 이상하게 나오겠죠? 그쵸? 은찬이 여기까지 이해했어? 그럼 내가 이제 얘기하고 싶은 건 이거야, 얘들아. 점 P가 A로 다가가는 거는 아까 은찬이가 X좌표가 다가가는 거예요. 맞아. 맞는데 P가 A로 다가간다라는 건 얘들아 니네가 얘기해봐. 요 직선 nx 플러스 1 기준으로 봤을 때 n이 어디로 가는 거야? 그림을 움직여봐.
A 0.
0?
아니
그럼 기울기가 0으로 간다는 거야?
아니요.
아니, 이 마이너스 2분 3 아니야?
마이너스 2분의 1 왜? 얘는 얘들아 고정이지. 그럼 얘가 지금 이렇게 가는 거잖아. 은찬이 이해했어? 이런 식으로 와서 얘들아 이런 식으로 다가가는 거잖아. 그럼 기울기 자체가 마이너스 2분의 1로 다가가고 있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지.
음.
민재 이해됐나?
네.
그럼 그런 식으로 m도 따져봐. 얘들아 p가 지금 b로 가. 그러면 요 mx 기준으로 얘가 b로 가면은 이런 식으로 다가간다고 생각해봐. 그럼 기울기가 m의 역할인데 기울기가 어떻게 되고 있는 거죠?
늘어나는데.
늘어나는데 그걸 뭐라고 해?
이렇게
야, 이렇게 되면 기울기가 어떻게 돼?
커져요.
커져요. 그걸 뭐라고 해? 어디로 가? 야, 배운 사람들 뭐라고 써야 해?
무한.
무한대라고 써야지.
무한대.
보니까 이제 답지 보니까 이렇게 풀어놨는데 이걸 물어보더라고. 답지에서 이걸 설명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누가 물어봐가지고 쌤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요게 그렇게 기울기로 간다 하시면 되고, 쌤이 요거 네 문제 다 풀어주셨다고 했고 산자도 뒷부분 풀어주셨지? 홍산자 해주셨지?
아, 네.
오케이. 넘어갑시다 얘들아. 어디 보냐면 64페이지부터. 자, 지금부터 하는 건 얘들아 연속인데요. 연속 모르시는 분 없지? 민성, 연속이 뭐야?
이어져 있는 거예요.
이어져 있는 거 좋아요. 끊김 있으면 안 돼. 그림을 이렇게 그릴 때 얘들아 잠시 붓을 떼고 다시 이렇게 가면은 얘는 지금 끊겨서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끊김 없는 게 부드럽게 연결된 게 이제 연속이다. 근데 그거를 교재에서는 은찬이가 아니라 원재야 뭐라고 설명하지?
한적
어?
야
야, 연속의 조건 배웠잖아.
극한이랑
음,
극한이랑.
극한이랑 아니 극한이랑 함수값이랑
함수값이랑
그렇지. 그러니까 극한이 같다는 것 자체가 이미 왼쪽, 오른쪽, 좌우 극한이 같은 거잖아. limit x가 2로 갈 때 fx, 즉 극한값이죠. 근데 극한값이 존재한다라는 것 자체가 이미 은찬아. 왼쪽, 오른쪽, 좌우 극한이 일치하는 거야. 얘랑 얘들아 FA는 뭐야? 함수값이죠. 극한이랑 함수값이 일치해야 돼. 이거 근데 당연한 얘기 아니냐? 얘가 이렇게 이어져 있다는 건 이쪽에 있는 걸 확대를 하셨을 때 왼쪽 오른쪽에서 오는 게 동일하고 얘가 뻥 뚫리면 그렸다가 잠시 떼어서 이렇게 가는 거니까 안 되잖아. 그래서 얘가 점이 색칠이 되어 있는 거죠. 민성이 요거 이해됐지?
네.
그래서 연속의 기본 개념은 니들이 잘 아실 거고 오늘 포인트는요 얘들아, 곱함수의 연속, 그 다음에 합성함수의 연속. 이게 수능에서도 진짜 중요하거든. 그거 위주로 볼 거야. 자, 그 전에 봐봐. 참거짓 좀 따져보자. 얘들아, 일단 다항함수는 불연속이니 연속이니?
그래서
연속이죠. 끊김 전혀 없죠. 1차, 2차 니네가 그리는 거. 얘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는 거 오케이. 그 다음에 유리함수 가보자. 유리함수는 어떻게 되죠?
점근선.
어?
유리함수가 뭐예요?
점근선 또 유리 반비례.
아, 그게 유리함수.
너 고1 때 학교 다녔어 안 다녔어?
다니긴 했죠.
다녔지? 어, 그때 배웠어. 유리함수는 얘들아 어떻게 될까?
점근선.
점근선 맞는데 점근선이 뭔데?
아, 분모가 0이 되네.
그렇지. 분모가 0 되는 지점. 분모가 0이면 안 되잖아. 분모가 0인 지점에서 불연속. 그 말은 은찬아. 분모가 0이 아닌 지점에서 연속인 거지. 이해되죠? 그러니까 얘는 분모가 0 되는 걸 노리시면 돼요. 그 다음에 루트 무리함수 가봅시다.
얘는 어떻게 될까요?
근원 아니 음수되면
그렇지. 음수가 되는 점에서 불연속이라는 거지. 근호 아니 얘들아? 양수여야 여기서 연속인 거지? 음수면 당연히 말이 안 되는 거고 연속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거야. 됐죠? 그럼 잘 봐. Fx가 gx가 둘 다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다. 그러니까 뭐 한 점에서의 연속성을 따질 수도 있고 아니면 전체 연속일 수도 있고. 전체가 연속이면 그걸 뭐라고 표현합니까?
연속.
연속? 함수라고 표현하죠. 그냥 전체가 다 연결이 되어 있으면 다항함수 이런 게. 그럼 봐봐. F랑 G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면 얘들아 fx 합성 gx 이거 합성함수. 얘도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다. 이거 참인지 거짓인지 따져봐.
참.
참이죠.
네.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단순히 은찬아 생각하면 1차, 2차 다항함수라고 생각해봐. 니네 1차, 2차 합성할 때 그냥 대입하잖아. 그럼 전혀 문제 없죠. 그러니까 얘는 참이야. 그럼 이제 모든 실수 말고요. Fx랑 gx랑 x는 a에서 하나만 해볼게. Fx가 x는 a에서 연속이면 f 합성 fx는 x는 a에서 똑같이 연속이다. 참거짓 판단해.
거짓.
아니다. 거짓.
모르는 거 아니에요?
모른다는 거는 너가 모른다는 거야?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면 이거 정답에?
아, 예.
그럼 거짓이면 왜 거짓이야?
모른다. 네,
반례 하나라도 대봐.
예를 들어 FA가 연속인데 그게 그냥 함수값으로 들어가는 거죠.
응. 응.
그게 FA라는.
함수값으로 들어가는 거.
근데 그 함수값이 A 그냥 A, 다른지 연속이 안 되는 부분일 수도 있어요.
아, 그치. 저거는 정의고 저거 말고 얘들아. 예를 들어봐.
FX가 A에서 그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가 다르면
그러니까 그거는 그러니까 당연한 얘기고 얘들아. 예시를 들어보라고.
예?
첨점 첨점.
이게 안 되는 예시.
아, 잠깐만.
되게 단순한 건데?
아, 뭐였지 이거? 이거 저번에 했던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여기다 쓸게요. 반비례 함수로 한번 보자. 그러면 언제야? 쌤이 fx를 x-1분의 1로 할게. 그럼 은찬, 이거 지금 분수함수, 유리함수. 그럼 분모가 0 되는 게 은찬씨 x가 몇이지?
1이요.
그럼 1에서 불연속인 거지 얘들아? 뭐 x는 1에서 불연속이다. x는 1이 아닌 점에서 연속이다. 그건 니들 마음대로 해. 그러면 내가 여기다 f 합성 f 할게. 그럼 x 대신에 누가 들어가는 거지?
X.
Fx가 들어가는 거지. 그치? 그럼 x 대신에 잘 봐. 요거 쓸게. 조그만하게. 그리고 은찬 그거 빼기 1분의 1이 되는 거야. 민지 여기까지 맞지?
네.
더러우니까 위아래 x-1 곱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x 플러스 2분의 x 마이너스 1이죠.
음.
언제? x 언제?
어디에서 불연속이야?
2.
2에서 불연속이죠. 야, 그러면 fx가 x는 1에서 불연속, f 합성 f는 x는 2에서 불연속. 그럼 이거 만족하는 거 아니야? 그치? 만약에 여기서 2라고 줄게. fx가 은찬아 x는 2에서 연속이잖아? 그렇다고 f 합성 f가 x는 2에서 불연속이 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건 어때? F가 여기서 불연속이고 그러면 합성 얘도 불연속이다. 이거 맞을까요? 틀릴까요?
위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같은 얘기죠. 안 되는 거죠. 오케이? 둘 다 틀린 거야. 이게 연속이든 불연속이든. 그럼 얘들아 이거 자리 바꿀게요. 여기라고 하지. 자리 바꾼다. F 합성 fx가 x는 a에서 연속이면 fx도 x는 a에서 연속이다. 얘네들이 지금 자리 바꾼 거야. 여기야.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또 똑같은 거 아니에요?
똑같죠. 틀립니다. 그리고 여기다 사실상 불연속을 갖다 씌워도 얘들아 동일하겠죠. 알겠나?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얘들아 합성함수의 연속성은 조심하셔야 돼. 합성함수에서의 연속성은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문제 풀면서 봅시다. 이게 지금 합성이죠. 합성 먼저 갈게. 얘들아 80 풍산자 좀 펴봐.
아, 없는데.
민재야.
네.
왜 안 들고 다니죠? 고쟁이를 들고 다니는 게 아니에요. 풍산자 들고 다녀라.
네.
선생님 저거 프린트 할 동안 니네가 풀어봐. 얘들아 풍산자에서 몇 번 보냐면.